자, I가 뜬금없이 나왔는데 사실 I가 다 의미가 있는 거야. 사실 중에 가면 이게 이너, 그래서 안에 있는 원에 접하는 원의 중심이 돼서 내접 원이라는 거 그거 하려는 거야. 지금 그거 몰라도 돼. <laughs> 아, 지금 알라는 게 아니고 그래서 자세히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푸는 방법이 중요한 거야. 자, 그래서 점하고 X만 식을 못 세우니까 내가 식을 세우려고 문자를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X 말고 왼쪽에를 A 같으니까 두 개 다. 오른쪽은 같으니까 소문자 B라고 써야지 식을 세울 수가 있어. 그러면 그림을, 도형은 큰 그림부터 접근하는 거야. 전체 그림부터 해야 돼. 원래 그림이 육십 도 이에이 이비가 된 거야. 자, 그리고 나서 밑에 있는 그림이 아이비씨지. 그러니까 X가 포함된 게 A 한 개, B 한 개야. 그래서 식을 세워야 돼. A랑 B를 구하는 게 아니고 X를 구하는 거니 식만 정리하면 돼. 그래서 이에이하고 이비를 합쳐서 육십을 더했더니 백팔십이 돼. 얘는 X에다가 A하고 B를 합치니 백팔십이 돼. 그래서 X를 구하기 위해서 A, B의 합만 구하면 된다고. A, B를 각각 구하는 게 아니고 이 덩어리라고 하는데 이 두 개 합만 구하면 돼. 그럼 위에서 나누기 이를 해주면 A 더하기 B에다가 삼십을 합치니 구십이네. 그래서 A 더하기 B가 그래서 삼십을 더해서 구십이면 육십이겠지. 그래서 X에 육십을 합친 게 백팔십이야. X는 빼면 답이 나온 거야.